오늘 영어 수업 같이 듣는 친구랑 펜웨이에서 피크닉 하기로 했어. 야. 내일 교회 갔다가 순끼리 어디 MT 같은 거를 하고 하룻밤 자고 오는 게 있어서 침낭 안에 담요랑 베개 커버 챙겼고 잠옷이랑 뭐 이렇게 세면도구, 속옷, 양말, 화장품 이렇게 챙겨서 다녀올게. 요즘 내가 먹는 간식. 감자칩을 너무 많이 먹어서 되게 안 건강한 기분이 들어서 조금 건강하게 바꿔봤어. 당근이랑 과카몰리랑 찐 아보카도. 위에 뿌린 거는 엘로테 가루야.